한 남자가 어버이날을 맞아 카네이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쓰리디펜으로 카네이션을 만드는 법은 이렇게 꽃잎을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만들면 됩니다. 조금 못생기게 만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이나 저나 못생겨도 사람이듯이 꽃잎도 다양한 생김새가 존재하기 때문이죠. 충분하다 싶을 정도로 꽃잎을 만들었으면 라이터로 열을 가해서 모양을 잡아줍니다. 꼬꼬마 친구들은 라이터를 사용하실 때 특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서 꽃잎들을 서로 마주보게 붙여줍니다. 이렇게요. 세 번째 꽃잎도 아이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저는 꽃잎이 부족해서 세 개 정도 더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한두 시간 정도 붙이다 보면 어느 순간 카네이션이 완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줄기를 만들어 줄 겁니다. 꽃 받침을 먼저 만들고 줄기를 만들어 줍니다. 잎사귀도 만들어주면 카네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과자를 먹고 남은 뚜껑입니다. 송곳을 가운데 두고 주변에 보이는 사물로 두들겨줍니다. 망치로 두들겨줍니다. 그러고 나서 밑을 고정시켜주면 카네이션이 완성되었습니다. 올해는 쓰리디펜으로 만든 카네이션을 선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